책망이 없는 교회. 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 앞에 열린 문이 있는 교회니 이 교회는 힘을 다하여 말씀을 지키고 타협치 않는 신앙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3장 7절부터 보겠습니다. 7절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한다는 것은 초대교회 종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것은 다윗의 열쇠는 왕권의 열쇠인데 주님이 하늘문을 그 종에게 열어주면 왕이 되고 그 종에게 하늘문을 닫으면 왕이 못 되는 모든 주권을 쥐고 계신 분이십니다. 교회는 열린 문이 있는 교회가 있고 없는 교회도 있습니다. 교회는 땅 위에 세운 교회로서 위로부터 열린 문이 있게 될 때 완전 승리를 이루게 됩니다. 완전 승리라는 것은 그 교회로 말미암아 지상왕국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8절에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열린 문을 둔 곳은 항상 열려있는 교회가 되려면 말씀 중심에서 싸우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항상 역사를 내리신 것은 어떤 화려한 건물이나 유명한 인물이나 엄숙한 의식이나 떠드는 열심을 보고 은혜를 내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는 마음에서 싸워나가는 생활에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주님의 역사가 소리 없이 보이는 모양도 없이 흘러오되 나뭇가지의 진액이 계속 오는 것과 같이 항상 은혜의 문은 열려서 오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오고 어느 때는 오지 않는 것이 아니고 항상 열려있는 은혜의 문은 조금도 닫히지 않고 강물이 흐르듯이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가 될 때 모든 교인들은 말씀에서 소망의 확신과 받는 은혜에서 날마다 자라나는 인격적 체험을 받음으로 시험의 때를 면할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무조건 큰 능력을 주시는 것이 아니요 사람으로서 최선의 힘을 다하기까지 적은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하는 자의 충성과 진실을 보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큰 능력을 받겠다고 날뛰는 것보다도 이미 받은 능력을 가지고 말씀을 지키는 일에 전력을 두어야 합니다. 자기가 말씀을 지켜보려고 하는 것보다도 적은 능력을 받았으므로 말씀대로 큰 능력이 올 것을 믿고 말씀을 지키는 일에 전력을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역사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능력의 역사라는 것은 말씀대로 믿고 싸우는 자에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정확무오한 말씀을 깨닫는 데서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할 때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어려운 일이 온다 해도 더 큰 역사를 내리시게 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하면서 그 말씀대로 될 줄 믿고 싸우는 것이 없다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책임을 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 어떤 큰 이적 기사나 큰 부흥에 이르는 역사는 없으나 순수한 말씀 중심에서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의 영계가 올라가는 것은 능력의 역사가 많다는 것만 아니라 말씀을 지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이하를 보면 아무리 이적과 기사가 있다 하여도 말씀이 바르지 못한 종은 주님이 주님의 날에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내 이름을 배반치 않는다는 것은 극도로 어려운 고통이 닥쳐와서 원망스럽고 낙심될 일, 공포를 주는 일이 와도 배반치 아니하였다는 조건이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과 같이 공인이 주님을 위하여 남에게 욕을 먹고 악평을 듣고 핍박을 당하는 일이 올 때 상급이 제일 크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진 자에게 남보다 시련이 많게 하는 것은 영계를 높이기 위한 모략입니다. 9절을 보면 자칭 유대인들이 와서 절하게 한다는 것은 가장 높은 영계의 왕권을 말한 것입니다. 9절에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참된 승리라는 것은 주님께서 사랑하느냐에 의하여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 개울적으로 대항한다 하여도 말씀대로 싸워나가는 자라면 주님께서 승리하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열린 문이라는 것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잠히 역사를 내리는 것이니 누구든지 항상 열린 문이 있는 자라면 왕권을 받게 되므로 원수의 세력이 자동적으로 굴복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의 방법으로 남을 굴복시키려고 한다면 주의 사랑을 받은 자가 아니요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인간 방법을 취하는 시간부터 벌써 주님의 사랑을 떠난 행동이니 주의 사랑을 받은 자는 말씀을 따라서 나갈 때에 말씀대로 역사하는 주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게 됩니다. 영계란 남이 보기에 은혜를 받는 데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볼 때 실패자요 또는 비천한 자요 아무 축복도 받지 못한 자 같으나 그 가운데 위로받고 참고 나가는 자는 절대 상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은밀한 가운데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상을 받도록 행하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 남모르게 중심에서 체험하는 하나님의 숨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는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승리라는 것은 말씀에서 있는 것이니 빌라델비아 교회는 자칭 유대인인 교권의 세력을 굴복시키고 승리할 것입니다. 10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하나님은 기둥같이 쓸만한 사람은 인내의 말씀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인내의 말씀이란 언제나 말씀을 지키는 그곳에는 시험을 하는 마귀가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항상 은혜의 문이 열려 있을 때 그 교회는 주님께서 보호해 주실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교회를 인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열린 문이 없이 닫혀 있을 때에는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증거이므로 그 교회는 자동적으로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말씀을 지키는데 전력을 다할 때에 말씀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역사할 의무가 있으므로 말씀대로 오는 시험을 말씀대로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라는 것은 지키는 것이 없다면 시험도 핍박도 은혜도 없는 교회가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지키는 교회가 될 때에 참아야만 될 문제가 닥쳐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간교한 뱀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는 기능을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말씀이 바로 서지 못한 교회는 자기의 도구로 삼고 말씀이 바로 선 교회는 극도로 미워하며 훼방하고 조롱하고 압박하도록 악한 자를 들어서 도구로 쓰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 하와에게는 뱀이 직접 꾀어 보았지만 타락한 인생을 구원하고자 하는 역사에는 악한 사람들을 마귀가 도구로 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음이 없다면 시험의 때를 면하는 교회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참음에 동참하는 자로서 완전 계시를 볼 때 사도 요한같이 참음이 있는 자라야 큰 시험의 때를 면할 수 있는 것을 계시로 보았던 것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하시는 것입니다. 첫째, 사람이 힘을 다해야만 되도록 하는 것이요. 둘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이기도록 해 주시는 것이니 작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동시에 큰 시험의 때를 면하게 역사해 주시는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감당치 못할 시험을 택한 교회에 주는 것이 아니고 시험을 이길 만한 역사를 하시면서 시험이 오게 하시는 것이니 시험을 해보는 이도 하나님이요 시험의 때를 면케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으로 시험을 해보는 것이 아니고 시험하는 마귀에게 허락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지키면 더 이상 시험할 권리를 갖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마귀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고 마귀는 더 큰 화를 주고 당신의 종은 더 큰 축복을 주기 위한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는 동시에 시험이 따르게 하는 것이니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면 주께서 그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합니다. 이 시험이라는 것은 세계 인류적으로 오는 종말의 시험입니다. 11절 내가 속히 이 말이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은혜를 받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받은 것을 잃지 않고 보존하는 일이 더 큰 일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어린아이에게 무엇을 줄 때 잘 간수하고 잃어버리지 않는 자이면 더 좋은 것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 받은 것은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참고 나가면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운 목적은 왕국을 이루기 위한 목적이니 어떻게 하든지 왕권 받을 종을 나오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교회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면류관인 왕권을 빼앗긴다면 아무런 열매 없는 나무가 되어 심판날에 남은 교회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초대교회를 통하여 지상왕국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니 교회는 사명자들이 목숨을 바쳐 싸우는 일이 없다면 시험의 때를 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시험을 통과시키는 것은 끝까지 사명에 충성을 다한 자를 통하여 새 시대를 이루고자 하는 선한 모략의 방법이라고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교회에 성신의 역사를 내리시는 것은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고 왕권을 받게 하기 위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면류관을 목적하고 싸우는 교회라야 항상 열린 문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다리는 것은 면류관을 받을 종들의 수가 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은 일한 대로 면류관을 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항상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싸워야만 문이 닫히지 않고 열려있는 교회가 되므로 재림의 주를 맞이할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마지막 초대교회의 사자가 될 종들은 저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그 시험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데 하루 인내하고 한 날의 수고가 그날에 족할 만큼만 주십니다. 그 참음이 다 상급이 된다는 것은 기쁜 일이지만 하루하루 버텨나가는 종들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답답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종말의 사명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것을 뼈저리며 뼈저리게 느끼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그대로 적은 능력을 가지고 인내의 말씀을 지키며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나간다는 것은 은혜의 역사라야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택한 종들은 1년, 2년, 10년, 20년이 아니고 거의 한평생을 이런 연단 속에서 살아왔기에 정말 그 끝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대로 종들을 기르시고 계시지만 인간의 의지라는 것은 진즉에 동인한 지 오래이고 하나님이 그날그날 나리는 은혜로 종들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자랑할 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제껏 받은 깨달음이 작고 능력 또한 작지만 굳게 잡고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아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긍휼과 자비를 바랄 뿐입니다. 아멘.